주군, 고니시를 잡는데 실패했습니다.
음, 큰일이군. 고니시라면 지난 임진년 전쟁에서 강화교섭을 한 적이 있어 조선 대신들과 교분이 있지 않은가. 우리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군. 가토 장군!
네, 가토 여기 있습니다.
당장 전군을 소집하여 고베를 칠 준비를 하시오.
아니, 갑자기 고베를 왜 공략한단 말입니까? 지금은 성을 굳게 지키는 편이 안전하지 않습니까?
고니시를 놓쳤으니 분명 조선군이 올 것이오. 그렇다면 우리도 협력자가 필요하지. 조선군과 미츠나리 놈을 동시에 상대할 수는 없으니 말이오. 그러자면 고베를 점령해야만 하오.
고베를 점령하면 협력자가 생기는 겁니까? 고베를 지키는 와키자카가 우리 편이라도 된다는 말입니까?
더디긴 고베엔 항구가 있어. 고베항이 있어야만 우린 바다로 나갈 수 있고, 바다로 나갈 수만 있다면 조선보다 훨씬 더 거대한 명제국과 접촉할 수 있는 것이지.
과연 주군이십니다. 명을 끌어들이실 생각이군요.
명이라고요? 저는 아직 이해가 안 갑니다만 명은 조선 편이 아닌가요?
나에게 생각이 있으니 걱정 마시오. 아사코, 너는 먼저 서둘러서 닌자 부대를 이끌고 항구 시설을 점령토록 하라. 나는 가토 장군과 함께 고베를 지키고 있는 와키자카의 군대를 상대하겠다.
네, 주군. 이번엔 반드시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